자, 이거는 1톤 굴삭기 버켓인데요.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핀이 너무 많이 따랐어요. 버켓도 많이 딸고. 그래서 버켓을 교환하려고 하는데 지금 유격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 버켓은 뭐 교환하는데 어렵지 않은데 핀하고 부시, 뭐 좌우 링크, 뒤에 H링크 다 교환해야 되는데 이 arm 속에 있는 부시를 교환하기가 엄청 힘들어요. 뭐 <clears throat> 산소로 달궈 가지고 뭐 빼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정 같은 거 대고 망치로 쳐서 부시를 빼내서 교환하는 방법도 있는데, 저희는 이번에 실린더, 요 실린더로 부시를 밀고 당기고 해서 뺄 수가 있어요. 요거는 이제 실린더를 밀어주는 발판인데 요 안에 유압유가 들어있고 에어를 꼽아서 유압으로 실린더를 밀고 빼고 해줍니다. 이렇게 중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실린더를 밀어서도 뺄 수 있고 당겨서도 뺄 수 있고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밟으면 실린더가 나옵니다. 실린더가 밀어서 부시나 베어링 종류를 뺄 수 있고, 요걸로 반대로 끼워서 반대편에 이제 홀에 맞는 지그를 놓고 너트를 채워서 이렇게 홀 사이즈에 다 맞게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밟아버리면 당길 수 있는 그런 장치도 되어 있습니다. 굴삭기 버켓부터 빼고 탈착을 하고 그렇게 부시를 한번 꽂아볼게요.
이 부분이 이제 실린더 부시 요걸 뽑아내야 되고, 여기도 암대 암에 부시, 여기 박혀있는 암 부시, 밑에는 더스트 실 안에 부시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모두 탈착해야 되는데 요거를 탈착하기가 되게 힘들어요. 요거는 저 실린더 부시 빼는 실린더를 한번 뽑아볼게요. 더스트 실부터 뽑아내고, 요렇게 센터를 정확히 맞춰 주셔야 돼요. 요렇게 반대편에도 자, 나올 수 있는 홀 구멍을 맞춰 주시고 실린더를 밀겠습니다.
부시를 계속 밀어낼게요. 한쪽으로 다 빼버릴 거예요. 자, 두 번째 또 밀게요. 이게 실린더가 짧아서 한 번에 밀어낼 수는 없습니다. 반대편에 부시 튀어나오는 거 보이죠? 이 실린더만 긴 사이즈를 선택해서 그냥 바로 밀어버리면 되는데 실린더가 조금 짧아요. 이렇게 부시가 빠졌습니다. 요 안에는 부시가 두 개 들어가는데 한 개 더 뽑아내야 돼요.
됐습니다. 암대 부시 4개, 그리고 실린더 부시 하나, 이렇게 총 5개 뺐고요. 이제 암대 부시를 끼워 보겠습니다. 버킷에 들어가는 부품 링크 좌우, 센터에 H링크 부시 4개, 더스트 실 2개가 들어가는데, 요 부시 4개랑 더스트 실 2개보다 요 통째로 시켰을 때 요게 15,000원 더 비싸요. 그래서 굳이 부시만 따로 시켜서 빼고 박는 것보다 요렇게 조합으로 시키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. 핀 4개, 그리고 더스트 실 2개, 암부시 4개, 그리고 실린더 부시. 부시부터 박을게요. 부시 위쪽에 형님. 부시부터 박을게요. 자, 밑에 또 2개 박을게요. 처음에 삐딱하게 박혀도 실린더로 눌러버리면 정상으로 자리를 잡습니다. 밑에 부시는 안으로 한 0.3mm 정도 더 밀어주셔야 돼요. 더스트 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더스트 실 자리를 밀게요. 되겠습니까? 반대편은 이렇게 조금 더 들어갔어요. 위에는 평평하고.
예, 다 박았고, 실린더 부시는 훨씬 큽니다. 다 들어갔다. 부시는 다 조립이 됐어요. 자, 버킷 장착하기 전에 여기를 보면 부시죠. 요 핀에 맞는 부시를 반을 잘라서 여기랑 여기랑 더 떼서 용접을 해버릴게요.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하나 그냥 떼워서 조립을 할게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저 이 부분에 부시를 두 개를 이렇게 떼워서 더 힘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이 부분은 이렇게 쇼트로 한번 떼워줬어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네, 기존 핀에 구리스 립불 다 박아주고요. 밑쪽에 더스트실 하나 꼽고, 기존 바가지는 국산 바가지입니다. 처음 썼던 순정 바가지는 비싸고 더 작고 이렇기 때문에 국산 바가지로 교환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장착은 다 끝났습니다. 이런 것도 다 바꿔주는 이유가 이 구멍이 되게 넓어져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링크라든지 이런 거 다 같이 교환했습니다. 이제 구리스 주입할게요.
이렇게 했는데 유격이 거의 없습니다. 네. 이렇게 버켓 한번 교환해 봤어요.